네, 안녕하세요. 빨간조끼입니다. 네, 래미안 원베일리 분양하죠. 네, 뭐 말도 많았고 뭐 계속 지연이 됐다가 십칠 일, 이달 십칠 일, 유월 십칠 일 일 순위 청약을 하고요. 이십오 일 날 당첨자 발표. 어, 분양가가 모두 구억이 넘어가지고 중도금 대출이 안 되고 전매 제한 십 년, 네, 실거주 의무기간 삼 년, 네, 어, 분양가 상한제 지역이라서 네, 유월 달에 전, 어, 주택법이 바뀌어가지고 실거주 의무기간이 생겼죠. 어, 주변에 뭐 래미안, 어, 퍼스티지랑 뭐 아크로 리버파크와 비교해서 한 십억에서 십오억 정도 시세 차이가 있다고 하는데, 어, 분양가가 구억을 넘고 추첨제 물량 없으니까, 네, 현금이 많으신, 어, 가점이 높으신 분들, 네, 그런 분들 위주로만, 네, 되죠. 네. 어, 일반 분양이 사육이 두 세대, 오구가 백십이 세대, 오구가 팔십오 세대, 칠사가 여덟 세대, 여섯 세대, 열한 세대, 네, 이렇게 있습니다. 어, 분양가는, 네, 오천육백, 알려진 바로는 평당 오천육백육십구만 원, 네, 어마어마하죠. 네, 오히려 뭐, 늘, 지연되면서 분양가가, 분양 일정이 지연되면서 조금 더 올라간 경우도 있고, 어, 인근에 아크로 리버파크, 뭐 일억 원, 일억이 넘다 그러는데, 네, 거기에 비해서는 좀 싼 편인데, 어, 사실 아파트 가격이 이게, 예, 좀 믿을 수 없는 가격이죠, 사실. 네. 어, 위치를 보면은 굉장히 좋아요. 신판포종도 있고, 개성초등학교, 사립, 예, 전주계 사립초등학교도 있고요. 네. 어, 외국인 학교도 있고, 옆에 신세계백화점, 뭐, 지하철역이 뭐 곳곳에 있고요. 네, 뭐 한강이 조망이 일부동에서는 가능하겠죠, 또. 어, 분양 가점 기준으로 막 칠십 점이 넘어야지, 네, 청약 될 거라고 보는 기사들이 나오고 있고요. 어, 삼십 대, 사십 대는 사 인 가족으로 당첨이 힘든 가점이죠. 네. 어, 그리고 또 뭐, 이 구억이 넘다 보면은 중도금 대출도 안 되고, 추후에, 어, 십오억이 넘으면은, 네, 잔금 대출도 안 되죠. 네. 예, 공급 대상은, 네, 이렇고요. 네, 뭐, 간략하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저도 뭐 인생 열심히 살았다고 생각하는 <laughs> 편인데, 네. 그림의 떡이네요. 네, 어차피 뭐, 추첨제가 없기 때문에 못 넣는 경우도 있지만은, 네, 이거는 뭐 대출 안 받고는 불가능한 <laughs> 금액들이 돼가지고, 네, 어, 구억, 십이억, 십사억, 십이억, 십삼억, 십칠억, 십칠억, 네, 뭐 금액이 다 이렇고, 네, 어, 십오억, 십칠억, 네. 계약금이 이십 퍼센트고요. 네, 중도금은 여섯 번, 그리고 잔금은 이십 퍼센트. 어, 계약금이, 계약 일자가, 계약일이 칠월 구일부터 십삼 일 당 계약이 되고요. 네, 입주 시기는 이십삼 년, 이십삼 년 팔월이죠. 네, 팔월. 네. 어, 분양이 계속 지연되다 보니까는, 네, 뭐 한 이 년, 이 년 약간 넘게 남아있죠.
예, 일 순위 청약 조건은 네, 뭐 서울, 경기도, 인천광역시에 거주하는 세대주로서 해당 지역 이 년 이상 거주자, 기타 지역 이 년, 뭐 무주택 일 주택 소유자, 네, 속한 자, 무주택이죠. 네, 과거 오 년 이내에 다른 주택 당첨된 사실이 없는 자, 청약통장 이 년 가입 후 뭐 이런 자, 네. 그래서 유익이 안 생겨요. <laughs> 네. 네, 지역별 예치금은 네, 뭐 서울시, 인천시 자기 사는 지역에 맞춰서 네, 요 금액에 맞추면 되겠죠. 팔 호가 넘어가는 게 없으니까. 음, 뭐 다 아시는 내용이지만 공, 전용 면적 팔 호 제곱미터 이하, 네, 주택은 부가가치세가 없죠. 네, 이게 저거랑 비슷한 것 같아요. 자동차세랑 좀 비슷한 것 같아요. 수입차들, 어, 씨씨가 낮은 거 있죠. 뭐 이천 씨씨 이런 것들, 천오백 씨씨 이런 거, 수입차들, 어, 씨씨로 매기기 때문에, 어, 자동차세가 굉장히 낮죠. 전기차도 그래요. 전기차도 자동차세가 굉장히 낮아요. 근데 국산차 씨씨 크고, 네, 씨씨가 굉장히 크고 그런 차들 자동차세가 어마어마하죠. 네, 이것도 뭐 비슷한 거 아닐까요? 네, 바로 이하인데 부가가치가 없어. 단순히 면적이 좁다는 이유로 부가가치가 없-, 없는데 금액은 어마어마하게 비싸죠. 네, 이거는 조금, 네, 면적뿐만 아니라 면적에 대한, 어, 제한도 있어야 되지만 가격에 대한 제한도 좀 있어야 될 것 같아요. 네, 제 개인적인 생각인가요? 네. 돈 많은 분들이 네, 세금을 많이 내셔야지 우리나라가 <laughs> 발전하겠죠. 네. 하여튼 뭐 래미안 원베일리 넣으시는 분들은 뭐 당첨되시면은 축하할 일이고요. 네, 저는 <laughs> 넣을 일이 없으니까. 네, 영상이 도움이 되든 안 되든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네, 오늘도 건강한 하루 되십시오. 네, 고맙습니다.